안녕하세요. 오늘은 통제불능을 깰 곤드래곤TV의 김곤입니다. 통제불능을 들어가지고 5분 부활을 사주면 준비 시작하겠습니다. 어떻게 깨는 거지? 어렵네요. 아니. 아, 근데 이렇게 만들 거면 왜 만들지 모르겠어. 왜? 아, 나 이거 왜 했어? 근데 확실히 이거 왜 내가 깨도 왜 이렇게 어렵지? 삼성이 아닌 것 같은데. 삼성인가? 뭐지? 왜 이렇게 어렵지? 삼성인 것 같은데요? 어, 들어간다. 삼성인가? 사성인가? 사성인가? 아, 근데 이렇게 깨지는 거 보면 삼성인 것 같긴 해. 왜 이렇게 어렵냐? 내가 깰 게 아니었던 것 같아. 아니, 왜 이렇게 어렵지? 아니. 내가 없어. 아니, 어떻게 깨 저거? 아.
어떻게 피해요, 저건? 아니. 아니. 이거 그지같이 만들어. 미니맥스. 미니맥스! 미니맥스야? 이거 미니맥스 만든 거 아니지? 아니겠지? 아마도? 미니맥스가 그지같은 맵을 만들 수 없어. 아, 근데 왜 생각보다 잘 깨지지? 아, 근데 내가 깰 수 있는 거 보면은 5성은 아니야, 일단. 3성 정도인 것 같거든요? 내가 몇 성인지 모르고 왔어. 알고 왔어야 되는데. 그냥 방패 없이 깨는 건 불가능할 것 같죠? 이렇게 깨는 거 보니까? 방패 쓰고 갈게요. 하남자니까. 본인은 하남자니까. 하남자니까. 쓰고 가려고 했는데 왜 방패를 하나 날린 것 같은 기분이. 방패를 쓰고 가면 실수를 많이 해요. 아니, 저기 어떻게 가요? 와, 짜증나네. 아니, 저기 어떻게 가? 말도 안 돼. 아, 제발. 아니, 저기 점프 눌렀잖아. 아니, 방패도 왜 쓰죠? 황량한 지역이 제일 빡치는 줄 알았는데 제일 빡치네. 어떻게 깨? 아, 이렇게? 잘 알았어. 저번에 황량한 지역 보니까 갑자기 공중을 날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 진짜 놀랐어. 공중을 날았어, 얘가. 와, 이렇게 깨는 거였어. 와! 그거 알고도 못 깰 뻔! 와! 이거 어떻게 깨는지 모르겠음. 예, 예. 이거를 빨리 깨는 거는 꿈도 못 꿀 것 같죠? 이거 기본으로 한 10분 넘게, 기본으로, 기본! 이런 건 기본이라 하지 않지만 기본으로. 아니, 근데, 한 만에 깼어. 아니, 패턴을 익힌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죽었죠? 완벽하게 것 같거든요. 이쪽으로, 오케이. 와, 야, 사라지는 줄 몰랐어. 젠장. 근데 깰 수 있을 것 같죠? 아마도 깰 수 있을 것 같죠. 맵 하면서 맨날 이래요. 이 맵이 제일 빡치다. 저 맵이 제일 빡치다. 맨날 롤링스카이만 하면은 다 빡쳐요. 이렇게 너무 빡쳐요. 내가 실력으로 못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와! 이거 뭐야? 내가 어떻게 먹었어? 나 왕관 먹고 할래. 나 왕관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! 아! 거의 다 왔는데. 아니, 나 어떻게 하는지를 몰랐어. 아니, 진짜. 제발, 제발 잘해보자. 코나. 시간을 빼기가 싫어요. 이렇게 이런 사소한 맵으로 시간을 빼기가 싫어요. 시간을 끌기가 싫어요. 진짜로. 그지? 전혀 어렵지 않은 데서? 왜 저기서 방패를 썼지? 왜 여기서 떨어졌지? 왜? 왜? 도대체 왜? 방패 들고 갈까요? Wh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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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기 또 왜 써? 여기 볼게요, 여기 볼게요, 여기 볼게요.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, 여기. 깼네? 왜 깼지?